자, 다항식 피엑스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요. 이것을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오랍니다. 상수 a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나누어서 나머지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근데 나누는 식이 몇 차식이냐면 일 차식이다라는 거죠. 자, 일 차식으로 나누는 경우에는 그 식이 영이 되게끔 하는 x를 구해서 식에다가 대입을 하면 뭐가 구해지냐? 나머지가 구해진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얘가 나머지라는 거예요. 얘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라는 거죠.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기 위해서 얘가 영이 되게끔 한 x를 집어넣으면 나머지가 구해진다라는 거라고요. 근데 그게 얼마래? 오랍니다. 그러면 사 에이 플러스 십칠이 오니까 사 에이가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고요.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